불편한 다리로 손수레 폐품을 가득 싣고 한참 동안 길을 걷는 할머니. 그런 할머니 옆으로 차들이 아슬아슬하게 지나갑니다. 할머니가 걷는 길은 인도가 아닌 도로입니다. 과속 방지턱을 만나자 힘겨워하던 할머니의 손수레 위에 위태롭게 쌓여있던 폐품들이 결국 바닥에 떨어집니다. 할머니는 떨어진 폐품들을 줍기 위해 허리를 굽히고, 그런 할머니의 바로 옆으로 차들이 지나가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계속됩니다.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한 상황. 그럼에도 할머니는 위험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르신, 차도에서 이렇게 하시면 위험하지 않아요?
돈이 없으니까요. 돈이.
폐지를 줍는 또 다른 할머니는 비가 내리는 날에도 여느 때처럼 도로 위로 나왔습니다. 장갑도 끼지 않은 손으로 거리에 내놓은 쓰레기들 사이에서 돈이 될 만한 폐품들을 하나 둘 모아 손수레에 싣습니다. 비를 맞으며 부지런히 모은 폐지와 폐품들이 손수레에 하나씩 쌓입니다. 할머니는 이날 한참 동안 도로 위에서 비를 맞으며 폐지와 폐품을 주었습니다. 생계를 위해 위험을 감수하고 도로로 다닐 수밖에 없는 폐지 줍는 노인들. 그들이 도로로 다닐 수밖에 없는 또 다른 이유는 무엇인지, 이들에게 안전한 일자리는 없는 것인지 현장 포착 사실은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위험천만한 도로 위를 걸으면서 하루 종일 폐지를 줍는 노인들. 위험하고 힘든 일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적은 돈이지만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들은 거리로 나섭니다. 폐지를 줍는 노인들은 좁은 인도에서 손수레를 끌 수 없어 도로 위를 걷는다고 합니다. 자, 이들이 도로 위로 내몰린 또 다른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미세먼지가 많았던 날 폐지 줍는 할머니가 손수레를 끌고 차들이 주차된 비좁은 골목길을 어렵사리 빠져나와 고물상으로 들어갑니다. 한눈에 봐도 많은 짐은 할머니에게 버거워 보입니다.
할머니 역시 폐지를 줍는 다른 어르신들처럼 평소 폐지를 줍기 위해 도로 위로 손수레를 끌고 다닌다고 했습니다. 제작진은 할머니에게 인도가 아닌 차도로 다니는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 위험한데 차도로 다니시는 이유가 있어요?
아, 뭐 갖고 온 게 할 수 없이 가상으로 댕기죠.
아니, 인도로 다니셔도 되잖아요.
인도 어디로? 저런 데 못 댕겨. 저 위로 못 올라가지.
아,
사람들 댕기지 좁은 데로 어떻게 댕겨.
인도는 사람들이 많고 길이 좁아 다닐 수 없다고 대답하는 할머니. 그러면 할머니가 위험을 감수하고 차가 다니는 도로 위를 하루 종일 걸으며 버는 돈은 얼마나 될까요?
돈 10,000원도 못 벌어요. 돈 저녁 1시까지 벌으면 아침에 한낮에 또 정리를 해야죠, 이것을.
네, 네.
그러면 돈 10,000원 이제 잡아야지. 그래도 돈 10,000원을 한 달 내동은 못 오지.
아.
한 15일 하지.
제작진은 할머니에게 그럼에도 이 위험하고 고단한 일을 계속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돈이 없으니 나 혼자 사는 게 해야지.
한참 폐지를 줍고 나면 몇 시간은 주워온 폐지를 정리하는 데 시간을 써야 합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모은 폐지를 고물상에 팔면 하루 10,000원이 채 되지 않는 돈이 할머니에게 주어집니다. 이 돈을 벌기 위해 할머니는 위험한 도로 위를 종일 누비는 것이죠. 그마저도 힘이 들어 한 달 내내 일을 할 수도 없습니다. 이번에는 차가 다니는 대로의 한쪽에서 폐지 줍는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가득 쌓인 폐지의 무게가 힘에 부치는 듯 느린 속도로 손수레를 끌고 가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폐지를 한가득 쌓은 손수레를 끌고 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 위를 끊임없이 걷습니다. 한참 동안이나 손수레를 끌고 가던 할아버지가 도로 위에 서서 잠시 숨을 돌립니다. 이번에는 아예 손수레를 세워두고 매캐한 매연과 먼지가 가득한 차도에 앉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차도에 앉아 장갑을 벗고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하며 가져온 귤 하나를 조용히 입에 넣어봅니다. 잠시 숨을 고른 할아버지는 다시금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에서 폐지를 줍는 할아버지의 손수레 위 폐지가 높아질수록 할아버지는 힘이 듭니다.
그 어르신 지금 이렇게 폐지 주우시잖아요.
예.
이거 혹시 왜 주우시는 거예요?
먹고 살라고 죽는 거지 왜 죽는 게 뭐요?
폐지 말고 그러면 다른 뭐 직장 구하셔도 되지 않아요?
직장 우리 같은 8, 90대의 사람을 어떤 입장에서 다 받아줘요.
그럼 이거 하루 이렇게 하시면 얼마나 버세요?
이게 솔직히 해서 2, 3천 원, 하루 종일 벌어야 2, 3천 원.
아, 2, 3천 원 정도요? 네.
운 좋으면은 공을 갖다 걸리면은 4, 5천 원 벌고.
그들이 도로로 다닐 수밖에 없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도로교통법 때문이죠. 도로교통법 제2조 제17호의 일부 조항에 따르면 사람 또는 가축의 힘이나 그 밖의 동력으로 도로에서 운전되는 것, 다만 철길이나 가설된 선을 이용하여 운전되는 것, 유모차와 행정안전부령으로 정하는 보행보조용 의자차는 제외한다. 즉, 도로교통법에서 정의하는 차의 정의에 따르면 손수레는 차로 분류됩니다. 따라서 현행법상 손수레는 도로로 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죠. 폐지를 줍는 노인들은 현행법상으로도 손수레를 끌고 도로로 나가야만 합니다. 만약 손수레가 인도를 이용할 경우 원칙적으로는 범칙금 3만 원이 부과됩니다. 폐지를 줍는 노인들의 하루 벌이보다도 훨씬 많은 금액이죠.
높은 노인 빈곤율이 우리 사회에 이제 현실로 다가와 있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가 더 확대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중위소득 50% 기준으로 43%가 넘는 높은 노인 빈곤율을 보이고 있고, OECD 국가에 비해서 한 3.5% 정도나 더 높은 그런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공적인 그런 노후소득 보장 체계만으로 이런 노인 빈곤율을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노인 일자리가 사회적으로 더 필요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슬아슬한 노인들의 생계 활동의 이면에는 노인 빈곤이라는 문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이 2018년에 발표한 노인 실태 조사를 살펴보면 자살을 생각해 본 적이 있는 65세 이상의 노인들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노인들이 자살을 생각한 이유 중 1위가 바로 경제적 어려움이었습니다.
작년에 저희들이 이제 연구한 결과로는 한 2020년이 되면 한 123만 명 정도가 노인 일자리 사업 체계 내에서 감당해야 될 베이비부머 세대의 노인 일자리 수요로 이렇게 예측을 하였는데요. 기존에 이제 노년 세대보다는 경제적 여건이 좋다고 하지만 이들 역시 공적연금을 통해서 노후를 대비해야 되는 의존율이 굉장히 높고, 실제 그렇게 이제 공적연금을 통해서 보호받을 수 있는 것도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 38% 정도만 공적연금을 통해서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여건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는 2000년 7월 1일을 기준으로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7% 이상을 차지하는 고령화 사회가 됐습니다. 2020년 현재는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전체 인구의 14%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2025년이 되면 우리나라 전체 인구에서 65세 이상 인구가 20% 이상을 넘는 초고령화 사회가 될 것이라고 박경아 연구센터장은 말합니다. 또한 생산 가능 인구가 지속적으로 감소될 것이라고도 이야기했습니다. 빠르면 2025년에 다가올 초고령화 사회에는 전체 인구의 20% 이상이 노인 인구가 됩니다. 하지만 초고령화 사회를 앞둔 지금도 공적 연금으로만 노후 대비가 가능한 사람은 적습니다. 높은 노인 빈곤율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죠. 자, 그렇다면 현재 노인들의 일자리 사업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제작진은 지역의 현황을 알아보기 위해 광명시청을 찾았죠. 광명시 노인 인구 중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일을 하고 있는 노인 인구는 얼마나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일단 저희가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대상 자격이 기초연금 수급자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기초연금 수급자가 전체 노인 수의 한 64% 정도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 이게 저희가 이제 일자리 사업이 하루에 3시간씩 하게 되는데 30시간 참여하는 공익형이 있고 60시간 참여하는 사회서비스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해가지고 올해 같은 경우는 2,160명이 참여할 예정이고요. 전년도 같은 경우에 추경 예산까지 포함해서 2,095명이 참여를 했어요. 저는 이런 요새 AI니 인공지능,
노인 일자리 사업은 기초연금 수급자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최준희 팀장의 말에 따르면 올해 광명시에서는 전체 노인 인구의 약 64%인 26,240명 정도가 노인 일자리 사업의 대상자입니다. 이 중 2,160명이 올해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합니다. 지난해 2,095명보다는 조금 늘은 숫자이지만 여전히 적습니다.
아까 자원순환과 얘기한 어르신 환경봉사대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각 대한노인회지회 같은 경우는 경로당에 청소라든가 급식 도우미 사업, 그리고 실버 순찰대라고 해가지고 주요 교통, 이게 교통지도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문화재 보호 활동으로 해서 우리 오리 서원이라든가 이런 문화재 가서 청소, 이제 환경 미화 이런 단순 걸 하고요.
그리고 뭐 복지관 쪽에서는 학교급식 도우미라고 해서 그 초등학교 그 교실 배식이나 단체 급식 그 보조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목함천 보호다 환경보호 해가지고 그 어쨌든 이제 단순 업무가 주로 많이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별도로 저희가 이제 시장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시장형으로 소아노인 종합복지관에서 그 추억의 찻집이라는 카페 운영도 하고 있고, 그리고 실버 방역단이라고 해서 지역 내에 그 요청이 있는 곳에 이제 방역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저소득층 노인들이 집중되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공공형 일자리의 업무는 대부분 단순 업무입니다. 간단한 교육을 통해 누구나 할 수 있는 업무죠.
그러한 욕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에 추경이 세워지면서 그 9개월로 했던 것을 12개월로 늘렸거든요. 그러면서 올해 아예 실내 같은 경우는 12개월까지 하자라고 이제 지침이 내려온 상황이죠.
공공형 일자리의 경우 하루 3시간, 한 달에 30시간을 채우면 27만 원을 받습니다. 적은 금액이지만 노인들에게는 소중한 금액입니다. 제작진은 광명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수행기관 중 하나인 대한노인회 광명시 지회에도 찾아가 봤습니다. 광명시 지회에서는 실버 인력 뱅크를 통해 노인 인력들을 배정하고 상시로 일자리를 원하는 노인들의 일자리 상담 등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경로당 도우미가 있어요. 밥 해드리고 이래는 도우미 청소까지 하죠. 그다음에 노노케어라고 어르신이 신체 건강한 어르신이 노인을 도와주는 거, 또 실버 경찰대라고 해서 저기 아동 교통 질서 이런 거 해주고, 또 문화재 관리 청소하는 게 있고, 예. 또 뭐 재능 나눔도 있고, 재능 나눔에는 생명 지킴이, 건강 지킴이 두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이웃이나 경로당에 조금 아프시고 이런 분들, 우울증이 있거나 또 뭐 그런 분들하고 자꾸 대화도 나누시고 이러는 생명 지킴이가 있고, 건강 지킴이는 이제 경로당에 <clears throat> 어르신들이 건강을 유지를 해야지 병원에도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건강 지킴이 해가지고 체조 이런 거를 우리가 여기 지회 강당에서 이수를 시켜요. 그래가지고 각 경로당에 나가서 그걸 전수하죠.
75세 정명손 씨는 한 경로당에서 경로당 도우미로 일하고 있습니다. 경로당 도우미 사업은 광명시 노인 일자리 사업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공공형 일자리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오신다고 해서 그럼 다 해요.
가정이 어려웠거든요. 할아버지는 아프셔가지고 그냥 아프신 지가 오래되시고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그냥 노인정에 너무 분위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여기 가입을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됐어요.
큰 돈은 아니지만 활동비는 생활에 적잖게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제작진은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노인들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바뀐 건 많죠. 왜냐면 일단 즐겁고요. 또 이제 뭐 여기 오시는 복지관 이용하시는 분들이 거의 65세, 60세 이상이잖아요. 그런 거에 이제 동질감을 느끼고 또 일을 하다 보니까 또 보람도 느끼죠. 예. 또 얼마 뭐 적지만 약간의 용돈도 좀 생기고요. 노인 일자리에서.
그냥 맨날 즐거워요. 여기 올 때 있다는 게. 내가 여 아파트 생활은 남의 집에 매일 못 가잖아요. 여기 내 집 같이 들랑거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즐겁고.
일자리를 얻은 어르신들의 만족도는 컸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수급자 중 대부분은 고령자입니다. 일을 하고 싶어도 건강이 따라주지 않아 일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기초연금 수급자 대상이 아닌 60세 이상의 어르신도 참여할 수 있는 재능 나눔형 일자리의 경우에는 활동비가 적어 일을 하지 않거나 봉사의 의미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완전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봉사. 돈도 아니에요. 그거. 뭐 이거 우리는 이거 싹 빠져야 돼. 27만 원. 이거 어떤 데 보면 가만 놀아도 27만 원. 이건 너무 차이겠더라. 보니까. 그러니까 좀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어요.
노인 일자리 사업 유형으로 크게 분류해 보면 공공형 사업과 민간형 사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박경아 연구센터장은 공공형 일자리 사업과 민간형 일자리 사업의 목표가 조금 다르다고 했습니다. 저소득층이 많이 참여하는 공공형 일자리는 일정한 소득을 꾸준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에 민간형 일자리의 경우에는 사업을 통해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 중점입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노인 인구의 노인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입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공형 일자리가 필요한 이유죠. 자, 그렇다면 민간형 일자리는 어떨까요? 조금 더 다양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시니어클럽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제작진이 찾아간 곳은 안산시 상록구에 위치한 안산 시니어클럽입니다. 시니어클럽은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추진하는 지역의 일자리 전담 기관이죠. 안산 시니어클럽에서는 공공형 일자리와 더불어 그중 수익을 창출하는 민간형 사업으로 식당, 카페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민간형 사업은 기초연금 수급자가 아닌 만 60세 이상의 노인도 지원이 가능한 사업이죠.
저희가 이제 유형을 공공형, 민간형, 사회서비스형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유형을 나눠져 있는데요. 그러니까 공익활동 사업에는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하시는 어르신들한테 이제 일자리를 제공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민간형 같은 거는 만 60세 이상이면 누구든지 가능하세요. 그러지만 이제 신체 건강하셔야 되고 근로 능력이 있으신 분들 위주로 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사회서비스형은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에 필요한 그런 일자리, 그러니까 취약계층 그리고 돌봄 이런 쪽으로 있는 그런 사업에 어르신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일자리를 제공하는데 그것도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을 안 받으셔도 가능하신 그 조건은 그렇게 됐습니다.
제작진은 안산 시니어클럽을 통해 식당에서 일하고 있는 어르신을 만나봤습니다. 이상길 씨는 젊었을 때 장교로 군대에서 20여 년, 5급 공무원으로 10여 년을 일했다고 합니다.
그 사이는 아주 우울하고 다음 사는 그 맛이 없죠. 맛이. 그래서 항상 우울하면서 남하고 신경질도 내고 이런 가정의 가족인데도 괜한 그 화내고 이런 일들이 많은데 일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게 없어졌다. 직업이 있다. 이것이 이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하고 또 여러 사람과 만나서 교감으로 해가지고 통해서 내 건강을 유지하고 또 용돈 벌어서 손자들한테 과자값도 주고 학원비도 주고 이런 것이 참 행복을 느껴요. 저 자신.
이상길 씨는 청년 퇴직 후에 우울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런 그의 행복을 찾아준 것은 새로운 일자리였다고 합니다. 안산 시니어클럽의 또 다른 민간형 일자리인 공동작업장에서 전자기기 개통, 안전장치를 조립하는 일을 하고 있는 이우승 씨 역시 과거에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퇴직 후 다시 일자리를 찾기까지 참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냥 뭐 무료하고 별로 막 살고 싶은 생각도 있고 오래 살았으니까. 그런데 다행히 이제 여기 일을 하게 돼서 건강도 유지되고 여가 선양도 되고 돈을 벌게 되니까 자식들한테 피해를 덜 주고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뭐 지 용돈은 쓸 수 있으니까. 예.
적은 활동비지만 일자리를 다시 찾으며 인생의 즐거움을 찾았다는 노인들. 그들에게는 일자리가 단순한 돈벌이의 의미보다 인생의 큰 즐거움이기도 했습니다. 제작진이 찾았던 광명시도 안산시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광명시에는 아직 노인 일자리 전담 기관인 시니어클럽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광명시에서는 조속한 시일 내로 시니어클럽을 설치할 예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작진이 광명시와 안산시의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한 노인들과 얘기해본 결과 노인 일자리는 어떤 이들에게는 생활비를 벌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기도 또 어떤 이들에게는 인생의 즐거움 그 자체였습니다. 다양한 일자리 사업은 노인들에게 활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제작진은 노인들에게 필요한 일자리 사업에 대해서 고민해 봤습니다. 앞서 제작진이 대로에서 만났던 폐지 줍는 할아버지에게 도로를 다니는 것이 위험하지 않느냐고 묻자 할아버지는 대답했습니다.
근데 이게 도로에서 이렇게 하시면 너무 위험하잖아요.
위험해도 목숨을 걸고라도 해야지 뭐. 아. 목숨 걸고도 해야지 뭐. 이런 데 안 가면 어떡해.
도로에서 만난 어르신들은 이야기합니다.
이거 공격 같은 게 어떻게 돼?
생계를 위해서는 위험하지만 목숨을 걸고서라도 해야 하는 일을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들을 더 이상 위험한 도로로 내보낼 순 없습니다. 노인에게 필요한 일자리 사업을 위해 생각해 봐야 할 점 첫 번째, 노인들에게 위험하지 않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난감했죠. 무엇을 해야 될까 하고 많이 망설이기도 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뭐 이제 손자들 용돈도 주고 또 친구들하고 같이 뭐 식사 이런 것도 하고 뭐 문화생활도 하고, 예, 저를 위해서 많이 쓰고 있어요.
은퇴 후 찾아온 허무함을 채워준 것은 다시 찾은 일자리였다고 안영은 씨는 말합니다. 노인 일자리를 통해 노인들은 삶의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노인에게 필요한 일자리 사업을 위해 생각해 봐야 할 점 두 번째, 금전적인 문제를 떠나 노인들에게는 사회에 대한 소속감과 인생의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 건 적으나마나 받는 것도 보람은 있지만, 예, 좀 더 노인 일자리를 좋은 일자리, 약간의 그 좀 좋은 일자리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옛날에 그 내가 가졌던 그 나름대로의 기술이 있잖아요. 그런 취향에 따라서 갈 수 있는 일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안영훈 씨는 급여의 문제를 떠나 젊은 시절 각자 가지고 있던 나름대로의 기술을 살릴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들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정년 퇴직이 빠르셔가지고 65세 이상에 된 어르신들 중에서도 실력이 꽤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인력을 다시 재생해서 쓸 수 있는 일자리가 없어. 예. 예를 들어서 뭐 아이가 둘째 딸이 굉장히 몸이 약했어요.
대한노인회 광명시 지회 박종혜 지회장 역시 노인의 능력을 살린 일자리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걔는 내가 큰 아이는
노인들에게 필요한 일자리 사업을 위해 생각해 봐야 할 점 세 번째, 어르신들의 능력을 살릴 다양하고 질 좋은 일자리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박경아 연구센터장은 노인 일자리 사업에 대한 특별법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노인 일자리만의 그런 특별법을 제정해서 고용노동부의 고령자 촉진법과 다른 맥락에서 노인들이 노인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사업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도 이런 개별적인 그런 법 체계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노인에게 필요한 일자리 사업을 위해 생각해 봐야 할 점 마지막은 노인 일자리를 바라보는 부정적인 시선들. 이는 타인의 시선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르신들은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와서 같이 일하고 하는 건데 나와서 일을 하다 보면은 젊은 사람보다 느리시잖아, 일이. 시간도 좀 오버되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자식들로 봤을 때는 자기 부모님이 일은 많이 하시는데 그만큼 받아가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식들이 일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갭이 있잖아요. 자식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이해는 가지만 그래도 부모님이 일을 하고 싶어 하시면은 좀 그래도 조금은 일을 하시게끔 그쪽으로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자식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노인 일자리는 단순히 고용의 성격으로만 바라보기보다 복지적인 측면에서도 바라봐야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누구나 노인이 됩니다. 그런 점에서 노인 일자리는 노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노인 일자리는 빈곤한 노인에게 소득을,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노인에게 삶의 즐거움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다가올 초고령화 시대의 노인 빈곤 해소와 노인 인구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노인 일자리 사업은 반드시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이 올바르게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각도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 고민의 밑바탕에는 언제나 일하는 노인들을 바라보는 따뜻한 사회의 시선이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한 시선 아래 만들어진 탄탄한 제도, 또한 그 제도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꾸준한 행정적 지원이야말로 노인들이 원하는, 노인들을 위한 진정한 노인 일자리 사업의 방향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현장 포착 사실은이었습니다.